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국내 AI 산업 생태계에서 정말 다양한 이, 어, AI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중요한 이 자리를 딱 차지하고 있는 우리 YG넛 볼거고요이 뜨거운 상승을 만들고 있는건 아무래도 이 정치테마주로 올라타면서 수급도 더욱더 이렇게 크게 크게 들어오고 있죠 자 일단 이 바닥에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이 평선들 역배열을 살살 만들어내긴 했는데 그래도 자, 이전과 이전 고점과 이 갭자리에 또한번 자조항을 막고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할까 말까 이 고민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고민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영상 준비했으니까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좋아요 눌러주신 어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주님들께 제가 감사의 의미로 이 선물 하나 보너스 같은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시작할게요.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. 자, 이런 순환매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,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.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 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 보실 분들 문자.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 복잡하게 뭐 이거 저거 설치하고 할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딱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와이즈노 보시면요. 지금 당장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 테마 하나를 달았죠 자 이거 단기에 끝날 것도 아니고 조기 대선이 열리는 6월 3일까지는 변동성 이런 식으로 키우겠지만 이 테마의 지속성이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지금부터 이 테마의 강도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시장이 안 좋을 때 더욱더 수급이 쏠리는 바로 이 정치 테마주로 우리 AI 관련주들이 딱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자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대표가 이 AI 산업을. 육성하겠다는 정책 뭐 ai 강국위원회 위원장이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ai 섹터에 1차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는데 여기에 출마 선언 이후 이첫 공약으로 바로 이 ai를 이렇게 딱 낙점을 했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할게 있어요 시장은 항상 이 새롭고 신선한 테마를 원합니다 어 지금 인맥 관력주들 어 인맥 관련주들은 워낙 시장에서 많이 해먹은 종목들이 많고 이번 대선 일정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자 이제 이 인맥주에서 여러분들 정. 책주. 자 이걸로 수급 이동 이렇게 딱 나올 텐데 뭐 저출산이라든지 일자리 뭐 이런 공약들은 사실 이여야 할거 없이 이제는 모두의 공약 그리고 시장에서 많이 많이 해먹었던 그런 공약이 되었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지금 막 새롭게 떠오른 이 AI 정책에 대한 이 신선도 굉장히 크고요, 수급도 크게 빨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. 강도는 말해 뭐 합니까? 더욱 더 커지게 될 거라는 거죠. 여기에 출마 선언 이후에 이첫 공식. 일정으로 퓨리오사 AI 방문이라는 이런 상징적인 이슈를 만들어 낸 만큼 우리 와이즈넛도 핵심 관련주로 이렇게 딱 부각이 되고 있는데 다만 정치 테마주라는 게 아시다시피 이 대선이 다가올 때까지 변동성이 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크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항상 이 대선 때마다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런 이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. 자, 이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세워 놓고 대응을 하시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은 이런 단순한 뭐 지지 저항 이런 게 아니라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런 패턴에 따른 세팅이 좀 필요하거든요 여기에 우리 이 와이즈넛이 대장주로 딱 크게 올라설만한 개별 호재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앞으로 크게 이런 흔들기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흔들리지 말고 정확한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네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릴 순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와이즈넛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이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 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 말씀드렸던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자이 과정에서 말씀드린 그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이런 기간 저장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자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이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 자0 1 0 5 8 9 4 2 9 3 0번으로이 종목명 다쓸 필요도 없이 와이즈넛에 와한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 와이즈넛 아니면 와 편하신 대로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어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. 수익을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상승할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뭐 물리고 이렇게 돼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 할까요라고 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더큰 수익 좀 챙겨. 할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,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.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정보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 여러분들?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